이순신의 조선 수군이 해전에서 크게 승리를 하여 바다의 제해권을 장악하자 일본군의 보급에 큰 차질이 생기게 된다. 이윽고 일본군은 싸움에 필요한 전쟁 물자 확보를 위해 곡창지대인 전라도를 노리게 되고 천오백구십이 년 십일월 호소카와 타다오키를 중심으로 한 일본군 삼만여 명이 김시민 장군이 지키는 진주성으로 진군하고 있었다.
잘 들어라. 지금부터 우리는 기지를 세워야만 한다. 다디에 움직여 주변을 트고 적의 습격에 대비하라. 일단 일꾼들이 방해받지 않도록 보호하라.
알겠습니다.
목숨을 다해 왜적을 저지하겠사옵니다.
<laughs> 걱정 마십시오. 내가 누구요? 천하대장군 김덕령이요. 주위의 적들을 몽땅 때려잡을 테니 지켜만 보시오.
김 장군은 너무 혈기왕성한 게 흠이요. 도리어 낭패를 볼 수 있으니 경솔히 행동하진 마시오. 이제 진지가 세워졌다. 곧 지원부대가 도착할 것이니 적의 습격에 대비하라.
아니, 전세가 이렇게 불리하다니. 김시민 장군은 무사할지 모르겠군. 좋소. 성을 공격하여 함락시키고 한 명의 적도 살려두지 마시오.
전명!
자, 이제 승기는 우리에게 있다. 총공격이다!
얘들아, 서둘러라! 내가 바로 김시민이다! 내 창을 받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호랑이를 잡아볼까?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김시민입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삼 번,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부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얘들아, 서둘러라! 얘들아, 서둘러라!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삼 번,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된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얘들아,
삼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사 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삼 번 오 번 삼 오 번 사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부대 이 번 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하십시오. 말씀
이 번 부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이 번 번 부대 이 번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번 부대 이 번 번 부대 이 번 번 부대 이 번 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삼 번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번 이 번 번 사 번 삼 번 오 번 삼 번 오 번 사 번 사 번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오 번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삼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는
삼 번 사 번 부대 사 번 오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부대, 삼, 삼 번, 사 번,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삼 번, 일 번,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일 번, 일 번, 일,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일 번, 삼 번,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삼 번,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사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삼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 번, 삼 번, 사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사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번 부대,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내려겠습니다.
일 번, 삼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잡아야 하십시오.
일 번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일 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방약을 준비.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이걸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돌격하라! 힘을 겨뤄보자! 잡아주마! 힘이 넘쳐난다!
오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질풍처럼 힘이 넘쳐난다! 이걸 잡아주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돌격하라! 놈들 잡아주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방약을 준비.
일 번 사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부대
어디가 편찮으신가요?
이 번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일 번 사 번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무슨 일?
이 번 이 번
참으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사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사 번 일 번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삼 번 일 번 부대
여부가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부대 삼 번 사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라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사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일 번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오 번 삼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이 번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삼 번 부대 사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이 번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이 번 사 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일 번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일 번 부대
채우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일 번 부대, 일, 이 번, 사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오 번, 일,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삼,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 삼 번, 일 번, 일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일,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오 번, 일 번 부대, 이 번, 일 번 부대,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삼 번, 일 번 부대.
어디에 환자가 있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지키십시오.
이 번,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사 번 부대 사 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일 번 일 번 이 번 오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이 번 사 번 사 번 부대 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 번 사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사 번 부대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부대 일 번 이 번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사 번 부대 삼 번 부대.
여기만 파괴하면 지원군이 올 때까지 시간을 벌 수 있다. 적의 기습이다! 모든 병사는 적장만 공격해라! 반드시 죽여야 한다! <laughs> 이곳에서 쓰러지다니. 마지막 본영은 내 목숨으로 부수겠다. 이야! 자, 이제 승기는 우리에게 있다. 총공격이다!
이를 부탁하오. 아, 무슨 약한 말씀이오. 누가 죽는단 말인가? 자, 힘내게. 저 자네의 수군 왜군을 무찌르는 모습을 보겠소.
저럴 수가. 지독하도 죽음을 불사하고 군령을 수행하다니. 이것이 조선의 무장이란 말인가?
와씨, 김시민 장군이 전사했단 말이오.
김시민 장군, 그대의 장렬한 최후 내가 마음 깊이 간직하겠소. 편히 가시오. 장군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게 하겠소.
그렇습니다, 장군. 전 병력을 동원하여 한 놈도 남김없이 쓸어버려야 합니다.
일단 서둘러 후퇴하고 보자. 모두 전속 퇴각하라.
장군! 그래야말로 진정한 충신이. 두고 보시겠지. 어찌 자네 같은 인물을 벌써 불러가는고.
가져왔수다.